여러분 안녕하세요. 1등 코인 트레이더 김코인 인사드리면서 우리 도지코인 중요한 정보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흐름에 있어서는 1차적으로 바닥을 찍은 후에 완벽하게 상승의 여건을 갖춰줬죠. 여러분들에게 좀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어느 구간에서도 타이밍을 맞추게 되고 매수와 매도를 반복한다라면 그 주식 어떠한 이상보다 수익을 많이 만들어 가실 수가 있는 게 바로 코인 시장 차트의 흐름입니다. 이미 저점을 높여가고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와 고점 매도에 대한 타이밍을 잡으실 수 있다라면 시황의 움직임, 재료의 움직임, 재단의 움직임을 잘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우선 기본적으로는 추세가 전환이 됐죠. 완벽하게 저점 여기서 횡보하면서 다시금 끌어올리는, 이미 물량대가 지지라인으로 많은 물량이 확보가 되면서 올라갈 때 물량과 차익 실현이 나왔을 때 횡보했을 때 1차 저점이라고 생각했던 들어온 물량이 맞물려는 구간이기 때문에 다시금 기술적 이 눌림의 구간은 없다라는 거예요. 반등의 여건만 계속해서 연결이 될 수가 있고, 그럼 재료, 이슈, 호재에 대한 부분을 우리 도지코인 홀더분들도 꼭 체크를 해 나가셔야 되고, 이미 비트코인이 시총에 대한 부분이 아마존, 구글 모두 제쳤습니다. 추가 상승이 가능할까? 그만큼 지금 시장의 활성화가 되고 있고 도지코인도 밈코인의 대장코인으로서 당연한 수순을 밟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더리움 스테이블 기반 코인 XRP 마찬가지예요. 솔라나 역시 마찬가지. 성격은 다르지만 결제적인 내용은 똑같다라는 겁니다. 즉 현금화가 될 수 있는 코인, 우리 도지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이미 두바이에서는 아파트를 구매할 수 있는 결제 코인 중에 하나죠. 그러면 더 큰 상승을 올리기 위해서는 도지코인 역시 재단에서 엄청난 펌핑을 준비하는 노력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소각이라든가 lockup이라든가 이러한 일정을 통해서 고래들의 자금을 막강하게 유입을 시켜야지 이게 나중에 차익 실현이 나오더라도 하방 압력에 대한 구간이 명분이 소멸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도지코인 홀더분들께서도 가지고 있는 코인에 대한 일정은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수익을 만들어 드릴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어떻게 현명하게 투자하고 움직여야 되는지는 알고 가셔야 된다. 도지코인 주변에 가지고 계신 분들 많이 계시죠. 야, 이거 lockup 일정이 뭐 9월 며칠 날, 8월 며칠 날 잡혀 있다더라. 너도 내용 한번 체크해봐. 이게 바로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는 가이드가 될 수가 있겠죠. 재단이 목표 가격을 설정하고 대왕고래들이 얼마만큼 펌핑을 끌어올릴 건, 그리고 소각을 시킬 건, 해외 보고서고 어렵게 구해야 한 자료인데 여러분들에게 쉽게 설명을 드립니다. 번역을 해놨고 모두 다 받아가실 수 있도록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놨어요. 이게 바로 우리 도지코인 홀더분들이 준비해 해 나가셔야 될 방법입니다. 수익 대응 자료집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고요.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죠. 010-8119-6514번 남겨놔 드렸으니까 우리 도지코인 홀더분들 대박 나실 수 있도록 대박이라고 딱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 기회가 왔을 때 찾아가시는 것도 현명한 투자의 방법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우리 도지코인 홀더분들 수익 대응 자료집 꼭 체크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8119-6514 대박이라고 간략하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죠. 전체적인 암호화폐 시장의 트렌드가 전환이 되고 있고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모두 다 발송해 드릴 거기 때문에 일정 정도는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그 어떠한 대가도 없는 무료 정보 확인해 보시길 바라고, 지금 구간에서 스테이블 코인들이 연일 상승하면서 이더리움이 지금 시가총액을 계속해서 비트코인보다 거래량이 많이 동반되면서 치고 올라가고 있어요. 이 코인이 무슨 코인인데 갑자기 상승하지? 내용을 살펴보면 이더리움 기반 코인들이 대다수라는 겁니다. 즉 스테이블 코인이 엄청나게 상승의 여건을 갖춰주고 있죠. 자, 지금부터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집중 있게 시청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엔 개구리다. 3주세 5만 배가 뛴 이 밈코인 페페에 대한 열풍이 있었고, 리플 같은 경우도 18억 4천만 달러 3년 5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죠. 밈코인의 랠리가 계속되면서 지금 같은 경우에 비트코인을 시작으로 알트, 밈코인이 상승을 하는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매번 제가 이렇게 빠짐없이 안내를 드렸던 코인들, 베이비도지, UX링크, 이캐시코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트렌드의 전환이 되면서 우리는 항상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기회는 계속해서 창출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는 어떤 움직임이 있죠? 바로 스테이블 관련된 코인의 일정입니다. 자, 바로 국내 원화 상장 스테이블 코인이 5천조의 시장을 열면서 비트코인이 상승의 모멘텀을 시작을 열어줬고, 약 8배가 폭등하는 코인들, 서클이 인터넷에서 풀매수를 장전하고 있죠. 지금 전체적인 트렌드에 반영이 되는 구간은 카이버 네트워크, 퍼치펭귄 역시 마찬가지로 스테이블 기반으로 상승의 여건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업비트, 네이버페이에서도 원화 스테이블 코인 사업을 제휴하기로 하면서 너나 할 것 없이 스테이블 코인의 열풍에 합류를 하고 있죠. 지금이 시작 구간이기 때문에 큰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미 제 영상을 많이들 시청해 주셨고, 카이버 네트워크 역시 마찬가지로 제가 매수와 매도 타점 안전하게 150% 수익을 만들어 드렸죠. 지니어스 법안이 통과를 하면서 stable on-chain the data의 고래들의 이동이 소각이 확정이 됐습니다. 이렇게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약속드린 스테이블 관련된 급등 코인에 대해서 모두 다 발송을 해드렸죠. 이미 업비트 계속되는 이 상장에 되어 있는 코인이겠지만 조용한 매집세, 거래량이 빗썸에서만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는 고래들이 이 펌핑을 올리기 위해서 조용하게 빌드업을 하고 있죠. 거래량은 감소를 하는 전체적인 암호화폐 시장인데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면서 완벽한 자리를 구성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을 미리 선점하고 준비만 할 수 있다라면 여러분들께서도 내 주변에 내 친구는 수익을 충분히 만들어가고 있다라는데 나는 정보와 자료가 조금 부족했기 때문에 수익을 못 만들어 가셨다라는 겁니다. 8월에만 12개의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부분, 이미 4개 코인이 약 100% 이상씩 수익을 저와 같이 만들어 가셨죠. 제가 일목요연하게 문자 메시지로 모든 걸 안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축하드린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부분에서 여러분들께서도 꼭 수익을 만들어 가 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8개의 8월의 코인 스테이블 수익 대응 자료집입니다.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놔 드렸죠. 010-8119-6514번. 기회가 왔을 때 잡아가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는 것도 현명한 선택과 방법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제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는 의미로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한 분도 놓치지 않고 성심성의껏 준비한 모든 자료에 대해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제 영상에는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여러분들께서 기회가 찾아왔을 때 스테이블 코인된 종목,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에 대해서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고 성공 투자 수익 실현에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알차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